하노이 여행의 꽃이라 하면 올드쿼터와 쌀국수입니다. 광고도 너무 많아서 어디로 가야 할지 고민이시라면 미슐랭 4대 쌀국수집을 소개해드립니다. 베트남 하면 쌀국수, 쌀국수 하면 퍼. 그 중에서도 하노이를 대표하는 쌀국수는 사실 닭고기 쌀국수인 퍼가입니다. 그만큼 하노이를 대표하는 쌀국수를 찾는다면 여기를 방문해야 하는데 여기는 퍼가로 유명한 곳입니다. 닭고기와 뼈를 오랜 시간 고아서 만든 깊고 담백한 국물 맛이 일품입니다. 이곳의 메뉴는 엄청 여러 가지가 있는 듯 하지만 크게 보면 두 가지입니다. 국물이 있는 퍼가와 국물이 없이 비벼먹는 퍼쫀으로 나뉘는데 개인적으로는 국물이 워낙 맛있기 때문에 국물이 있는 퍼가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양한 닭고기 부위를 취향에 따라 골라먹는 재미가 있답니다. 퍼가 응우엣은 하노이 올드쿼터에서는 다소 떨어져 있지만 근처에 아름다운 세인트 조셉 성당이 있으니 함께 방문 추천드립니다. 이곳은 1950년대부터 3대째 이어져 내려오는 하노이의 전통 쌀국수 맛집으로 2023년에 미슐랭에 선정되었습니다. 12시간 이상 끓인 사골 육수를 직화로 한 번 더 끓여 깊고 진한 맛을 내면서도 느끼하지 않고 깔끔합니다. 퍼보우 찌에우의 쌀국수에는 신선한 레몬 그라스가 듬뿍 들어가 있어 특유의 새콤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에 라임까지 짜서 넣으면 더욱 상큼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깊고 진한 고기 국물인데 새콤한 것이 이곳의 매력입니다. 베트남 남부 사람들이 주로 선호하는 퍼보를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 점심시간에는 웨이팅이 길 수 있으니 시간 여유를 가지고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백종원 선생님이 스트리트 푸드 파이터 하노이 편에서 방문해서 더욱 유명한 퍼자쭈엔입니다. 3대째 가업으로 이어져 내려오는 이곳은 오늘 소개해드리는 곳 중에서 가장 국물이 진한 곳으로 한국의 설렁탕 맛과 비슷합니다. 푹 고아낸 사골 육수에 베트남 특유의 향신료를 더해서 깊은 풍미를 자랑하기 때문에 반드시 기다란 꿔이랑 같이 먹어야 합니다. 꿔이를 국물에 넣어서 먹으면 그냥 떠먹는 국물 맛과 또 다른 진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메뉴는 소고기 쌀국수 단 하나이지만 소고기의 익힘에 따라 이름이 다릅니다. 살짝 데친 고기는 퍼타이, 얇게 썰어서 데친 소고기에 양지머리 추가하면 퍼따이남, 그리고 푹 익힌 고기는 퍼찐이니 주문하실 때 기호에 맞게 주문하시면 됩니다. 먹다 보면 약간 느끼할 수 있기 때문에 맥주는 필수입니다. 이곳에서는 현금 결제만 가능하니 방문 전에 현금 준비하시는 것 잊지 마세요. 1954년에 개장한 이곳은 구시가에서 유명한 소고기 쌀국수 전문점입니다. 마치 인천 차이나타운의 공화춘과 같이 건물 전체를 사용하는 규모가 큰 식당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곳 중에서 가장 위생적인 곳으로 다른 곳들은 한여름에 가시면 다소 더울 수 있지만 이곳은 다릅니다. 퍼를 먹으면 보통 몸의 온도가 올라서 하노이 사람들은 겨울에 많이 먹곤 하는데 더운 게 싫으시다면 여기를 추천드립니다. 가격대는 다소 높지만 깔끔한 환경과 서비스 덕분에 외국인들에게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퍼텐 리꺽스는 여러 지점을 운영하고 있지만 가급적 본점 방문 추천드립니다.
아직 미슐랭에 등재되지 않았지만 찐 현지인 맛집을 찾으신다면 퍼스웡을 추천드립니다. 골목길에 굽이굽이 들어가다 보면 숨은 식당이 있는데요. 진한 국물과 푸짐한 고기 그리고 로컬 식당의 분위기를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골목길이라 찾기 어렵다면 지도 앱을 이용해서 찾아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어떤 쌀국수를 먹을지 결정하셨나요? 위생이 제일 중요한 퍼텐 리꿕스, 닭고기를 좋아하신다면 퍼가응우엣, 진한 설렁탕 맛을 원한다면 퍼 자쭈엔, 그리고 담백한 소고기 쌀국수를 찾는다면 퍼보우 찌에우를 가시면 됩니다.